아, 죄송해요. 왜 자꾸만 이럴 수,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상하게 자꾸 열받아가지고 꺼지고 막 저기 하네요. <laughs> 서브폰은 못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또. <laughs> 아이, 제대로 잡히죠, 이제. 아휴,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요? 오류가 났다고 하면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서브폰은. 다시 라이브 방송으로 들어가서 방송 시작, 판매 보조. 됐다. 어메. 요거 한번 라인 잘 보세요. 거의 꺼멓게 아이들이 뭉쳐 있어요. 라인이. 그쵸? 근데 요 두 아이는 탈피를 시켰고 요 아이는 탈피를 못 시켰어요. 손을 못 댔어요, 아예. 탈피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물이 드는데. 요 아이는 삼십삼 번이고요. 사만 원입니다. 립톱스러님 어서오세요. 아이 등록은 일단 해놓을게요.
보셨고요. 자, 이 아이 다 원탈했어요. 군생인데. 너무 많지요, 얘는. 근데 나, 무늬는 끝내줘요. <laughs> 그거보다 이거보다 더 비싼 것도 있어요. 이거 일두에 만 원씩. 팔만 원입니다. 라인 한번 보시고요. 사두, 팔두 군생. 이 아이는 백육십팔 번 팔만 원입니다. 라인 이쁜 애들만 빼어가지고 왔더니 이렇게 됐어요. 올려놓을게요. 물이에요? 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보셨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비싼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니, 마교 진짜 비싼 거. <laughs> 이 아이. 하나는 원탈했고 하나는 옆에 애기가 하나 숨어 있어요. 이 아이.
얘 들으시면 아마 까무러치실걸요? 이 아이 십사만 원입니다. 이두에. 네. 요 제가 들여온 가격이에요. 얘를. 그러니까 요 아이 없는 아이다 생각하고 그냥 이두에 십사만 원. 이두로 치고. 아이가 요 아이는 솔직히 너무 적어요. 나중에 커지긴 하겠지만. <laughs> 잠시만요. 요 아이도 괜찮네요. 메인 안 올릴게요. 마음에 드셨는데 어째 가격이 후덜덜이요. 요 아이는 괜찮아요. 요 아이도 무늬 특이하고 괜찮아요. 뺑뺑뺑뺑 돌아가면서 나왔어요. 얼굴이. 요 아이는 어떠세요? 요거요? 요거는 그냥 싸게 드릴게요. 옆에 아이 나오고 있고요. 이, 이, 두 당 만 원씩. 사만 원. 번호 드릴게요. <laughs> 팔십구 번. 라인은 무늬가 특이하게 나왔죠. 진짜 이쁘게 무늬 잘 나왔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살짝 구엽 벗겨가지고 물들이면 되셔요. 요즘 날이 뜨거워가지고 볕이 따가워가지고 물 금방 들 거예요. 감사합니다. 코노코노님. 아니요. 핑크는 아니고 짙은 밤색? 짙은 밤색이에요. 구엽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구엽을 보시면 찐 밤색. 그다음에 유리아 가져올게요.
이 아이도 무늬 끝내주죠. 크기도 엄청 커요. 토토님 어서오세요. 아, 색강님! 여기 이렇게 이쁘게 심어놨어요. 누락된 거. 이쁘게 심어놨어요. <laughs> 네. <laughs> 이 아이는 아까 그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일 점 팔. 사장, 쿠폰 왜요? 오만 원 쿠폰? 제가 그렇게 적어놨어요? 그거 다시 수정 못하죠?
정신이 어디 갔었나? 오늘 왜 이러지 진짜? 그 다시 수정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다음 방송할 때 금액 할인 쿠폰으로 할게요. 구입 금액 할인 쿠폰으로 할게요. 다음에 방송할 때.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아이는 이사 육만 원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오늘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자꾸 꼬였어요, 일정이. 아, 등록할 때부터 그랬네. 백구십팔 번이고요. 죄송해요. 어째. 아, 진짜. 그래도 미안하잖아요. 쿠폰 등록해놨으면서 왜 그 모양으로 해놨냐고요. 보셨습니다. 무리아가 제가 적은 거는 없어요. 근데 조그만 거 하나에서 독채를 큰, 큰 집 독채 갖고 있어요. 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요즘 마교값이 어떻게 하지? 뭐 내가 좀 키우고 있던 그래서. 그리고 요 아이, 아까 그 아이는 칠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묵은둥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가져가시면 만약에 요 아이는 이 점 오 정도 나오네요. <laughs> 안 비싸요. 진짜 비싼 거는 얘예요. 작은 분에다 옮겨서 드릴게요. 지, 진짜 비싼 애는 얘. 안녕하시렵니까? 하고 인사하고 있어요. 예, 묵으면 색깔이 이렇게 변해요. 사이즈도 엄청 크죠? 비교해볼까요? 아이를 보지 말고 얘를 보세요. 아이, 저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크기 사이즈. 이렇게 해서. 저 큰 분에 있는 애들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잠시만요. 어. 얘는 한번 재볼게요. 얘는 실제로 재면은 한 사, 사 센티미터 이상 넘을, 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사이즈 크기가 확 차이가 나죠. 무료에는 작은 게 들어올수록 빨리 나가요. 이상하게 그 털복숭이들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안 그럴 것 같은데. 이 아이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재야 되겠죠? 일, 이, 이 점 오. 그냥 보이는 상태로 하면은 이 점 오 정도 나와요. 이렇게 색깔이 변할 정도로 묵은둥이를 한번 키워보셔요. 사가셔가지고. 예, 싸게 드릴게요. 뭐 탄누누님이 사신다면은 뭐 싸게 드려야지 뭐.
번호 붙여볼게요. 금액하고. 어, 그래요? 얘는 여지껏 한 번도, 요 파란둥이들은 여지껏 한 번도 물이 안 들었어요. 하다못해 구엽도 이 색깔이 아니에요. 여기 지금 탈피하고 있는 얘도 구엽이 그 색깔이 아니에요. 지금 얘가 저기 거북이가 힘들어 죽겠대요. 빨리 빨리 탈피 안 한다고. 탈피도 늦다고. 거북이가 힘들어 죽겠대요. 깔려갖고요 지금. 아, 미치겠네.